괜찮아. 끝났어. 뒤에 도일.
이거 쳐주면 된다.
내 도일.
뭐야? 도핑하고 인사 가다가
어,
화상으로 죽네.
네 부족함을 탓해야지.
아, 갔네.
어, 카인.
저거 걸어서 나가자.
카인. 오,
와, 마린님.
어, 이거, 제노.
아, 아,
Yes!
이거 십일호도 가져왔어요.
여기, 여기, 여기.
아! 고구마 개새끼야! <laughs>
고구마요?
와, 이거.
<laughs> 이렇게 때려. 루이스 나와요?
승리도 나왔어요.
와, 탑에 안 깨져?
왜 정성이 안 나?
모르겠어. 아, 이거 피가 안 타는데?
야, 이 정도면 깨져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니, 이거 미니벨벨 피 그대로인데?
다 피가 안 까이는데?
뭐야, 이래.
아, 존나 어이없어.
무슨 렉이야? 어떤 새끼야?
야, 이거, 이거 립도 안 죽어.
어, 뭐야?
아, 뭐야.
장난 안 해. 아니, 아직도 안 까이는데, 이거 피?
아, 어, 참네.
야, 일단 냅둬요. 조금 이따 꺼내.
아유, 까요, 이제 까요, 이제 까요, 이제 까, 이제 치면 까여요.
렉 에반데? 아, 뒤졌다, 이거.
아,
아, 리얼 사이퍼즈 당했네.
어? 미아 땀.
미아 땄어.
캐럴도 땀.
오. 한 분 오번 타워 가보실래요?
어, 이 번 더.
이번이네.
아야. 결국 켜. 이번 낙태. 아야. 아, 야, 나, 나 궁.
여기서, 아이고.
아, 내가 따라든 궁에 내가 안 들어갔네. <laughs>
할 때 됐는데.
말이 씨가 된다더니. 이런 씨바. 하,
괜찮아, 자네트는 내가 처리했어.
좋아.
잘했어, 마린.
자네트는 이 마린, <laughs> 마리, 마리님 너블맨 수준.
어, 미안. 슈퍼.
아,
님, 사랑님.
내가 자네트를 처리했으니 걱정 말라고.
어디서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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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디서, 이야!
어머, 어머.
아,
여기 자네트 있다리. 너무 무섭.
뭘 봐? 뭘 보냐고. 키아나 처음 봐? 키아나 처음 봐? 어? 키아나 처음 봐?
어이가 없어서 차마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.
헤헤? 헤헤? 뭘 보세요?
아, 자,
뭐요, 뭐요? 뭐요, 뭐요?
저러니까 내가 좋아할 수가 없잖아. 아,
뭐요, 뭐요?
맨날 허구한 날 시간만 쳐놀면 어, 나한테 시비를 걸지를 않나. 안 거는 낙이 있으면 뭐해.
뭐요, 뭐요. 뭐요, 뭐요.
야.
키아나 처음 봐요?
야.
저런, 저런.
야. 야.
이런.
그냥 자네트를 잡을걸. 왜 바보같이 벌써 돌아가지고. 샬롯님? 어...
엘리 고전한다.
뒤로 가기에는 너무 멀고 앞으로 가기에는 죽으러 가는 길이고 가만히 있자니 죽고.
시 쓰는 것 같아. <laughs>
아, 그러네.
A few moments later.
날아올랐습니다.
에.
나냐?
아하!
저 잡을 수 있겠어요?
끌려갔죠.
자, 오케이!
아니?
바로 이겼다.
대박. 아! 자네트 반피.
아이고!
아니?
헐, 티엠 반이 입었어. 너무 귀여워. 어우, 쉣, 너무 귀여워.
죽는다.
이긴데요. 피터가 안 보인다.
어, 어, 어.
아니다, 벌써.
라라라라라라. 되게 살려주고.
라라라.
망게임 개반데?
아이작이 올 거예요.
진짜로?
아, 이놈 새끼. 이놈 새끼.
아, 성체 한 번만, 성체 한 번만, 성체 한 번만.
아니, 나 그게 없어.
성체를 이미 썼어요. 눈앞에 있잖아요.
아우. 아, 있어?
아.
성체를 이미 써놨던 거예요.
존나 아파, 씨발.
아. 아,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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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안 돼!
어, 나 잡혔어.
아, 형.
근데,
나 버려져.
아! 개빡치네.
아하.
안녕.
오, 나이스 오타루. 나이스 오타루!
아니, 그지 같은 게임.
아,
나 버려졌어.
그지감.
음, 립골립.